먼저 박찬홍 파트너의 이번 주 종목 언박싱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첫 번째 종목 언박싱 케이지 모빌리언스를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네, 맞습니다. 네, 케이지 모빌리언스는 일, 일단 뭐 스마트폰 같은 휴대폰 결제 사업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현재 국내 시장의 점유율 일 등 업체입니다. 아, 일단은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 이제 언택트 소비가 급증을 하면서 이 결제 관련해서 어, 매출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또 신용카드, 어, 피지도 추가하면서 또 실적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아, 거기에다가 이제 케이에프씨 코리아를 매각을 하면서 현금을 충분히 확보를 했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에, 여러, 어, 이 케이지 모빌리언스가 아, 아시다시피 스마트폰 결제가 늘어나면서 네이버 그리고 십일 번가 그리고 삼성전자의 그 쇼핑몰 이런, 어, 삼성그룹 내에 이, 어, 쇼핑몰을 결제를 맡아서 했는데요. 특히 이제 네이버 쇼핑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쿠팡과 네이버가 경쟁을 하고 있는데 예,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일 등, 어, 쇼핑 업체는 네이버 쇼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케이지 모빌리언스의 결제과 매출이 점점점 늘어나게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네이버가 신세계하고 또 결합을 이렇게 제휴를 하면서 이 케이지 모빌리언스의 실적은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국내 최대 쇼핑몰들 뭐 십일 번가나 네이버 쇼핑을, 어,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 아, 또 한 가지는, 어, 최근에 이제 자회사 수룩이 있는데 이 수룩을 통해서 에스엔에스 쇼핑 이 부분에 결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뭐 이런 중고장터나 여러 어, 이런 그 에스엔에스 쇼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셀럽들, 네, 굉장히 이제 인플루언서라고 해가지고 뭐 유튜버의 비제이나 뭐 여러, 어, 사람들을 통해서, 어, 지금, 어, 에스엔에스 쇼핑이 활성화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믿을 만한, 에, 결제 시스템을 이렇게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엔에스 쇼핑의 결제 시스템도 역시 이 케이지 모빌리언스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와 관련된, 에, 이제 비슷한 회사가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가 있는데 저한테, 어, 엔에이치엔 사이버결제를, 어, 이 얘기 않고 왜 케이지 모빌리언스를 얘기하냐. 이 화면 잠깐만, 아, 보여주시면요. 두 개를 딱 갖다 놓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케이지 모빌리언스 같은 경우는, 어, 삼천구백구십구억, 네, 그러니까 사천억 정도 되고요. 어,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는 일조 천팔백칠억. 네, 그러니까 지금 시가총액으로는 약 한 세 배 정도, 어, 이 점 칠 배인데 약 세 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런데 매출액 비-, 대비하면은 매출액은 약 두 배 정도. 그러니까, 아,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에 추정치를 보면은 삼천삼백억 케이지 모빌리언스가요. 그리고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가 칠천오백 오육백억 정도 매출을 기록할 전망이고요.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케이지모빌리언스가 오백사십칠억, 아, 그리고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네, 오백오십이억. 그러니까 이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가 덩치가 두 배 반 이상 더 큰데 예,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두 회사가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케이지모빌리언스가 저평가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중요한 거는 차트입니다. 네, 우리 차트 한 번만 더 보여주시죠. 네, 자, 자 차트를 놓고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유월부터 해가지고 네, 지금까지 뭐 거의 십 개월 동안의 이 흐름, 네, 보시면은 어, 어떤가요? 네, 박스권에 가둬놓고 어, 이 움직임이 제한되었습니다. 그래서 힘을 충분히 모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는 물량 테스트가 있었습니다. 대략적으로 뭐 이월 십칠일부터 해가지고 어, 이월 이십이일까지 저는 이때를 물량 테스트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예, 횡보하고 있는 이런 흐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만 원대 부근에서 관심을 가지시고요. 어, 물론 이제 이런 종목들은 어, 만약에 혹시라도 어, 이 악재가 발생을 할 수도 있지만 뭐 지금 특별한 경우가 없으면 악재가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 원대 부근에서 이 케이지모빌리언스 관심을 가지신다면은 어, 예를 들어서 지금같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어, 실적이 굉장히 앞으로 잘 나오고 또 영업이익이 예, 이번에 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만한 네, 상저하고 이런 어, 매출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 관심 있게 보신다면은 결국에 시간에 투자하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엘오티베큠인데 좀, 어, 이 종목의 이름이 좀 생소하시죠?
네.
네, 근데 이제 예, 이 엘오티베큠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네, 거기에서 이제 건식 진공 펌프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최근에는 이게 건식 진공 펌프가 어, 굉장히 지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미세화 공정에서 이유브이 노광 공정에서 이 그 다수의 이 고성능 진공 펌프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국산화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 이 고객사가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이거를 어떻게든 일본 그 속박에서 벗어나서 국산화율을 성공을 시켜야 된다. 국산화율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엘오티베큠이 거의 뭐 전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고요. 그러다 보니까 중요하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엘오티베큠에 칠 점 칠 퍼센트 지분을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회복이 되고 슈퍼사이클에 진입이 됐는데 투자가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디램과 낸드 이쪽에 일단은 증설을 어, 본격적으로 하는데요. 자, 그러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떠냐?
낸드 쪽에서 이미 이제 인텔의 낸드 사업부를 인수해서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그 낸드 쪽의 투자는 조금 주춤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자, 경쟁사인 삼성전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투자를 많이 하겠죠. 특히 낸드 쪽 투자를 또 많이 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낸드나 아, 이런 그 디램 쪽 투자 많이 하면은 엘오티베큠의 진공 펌프, 네, 이 시스템을 계속해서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그 투자도 역시 반도체 투자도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는데 가장 큰 수혜는 엘오티베큠이 받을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차트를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상에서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보시면은 쭉 고점을 이어보면은 쫙 요 자리, 네, 어떻습니까? 자, 사월 오일 날 흐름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흐름을 바뀐 상태에서 요 자리 장대 양봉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십자형, 네, 십자형 도지가 나오면서 그 다음에 내일 정도는 관심 있게 봐도 되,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손절가 중요합니다. 네, 아무리 좋은 종목도 손절가를 이탈하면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손절가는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업황의 회복이 기대되며 첫 번째 이 박 삼 일 종목으로는 엘오티베큠을 짚어주시면서 손절가는 만 육천오백 원으로 짚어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박찬홍 파트너의 다음 종목은 유진기업을 갖고 오셨네요.
네.
내용이 어떤 내용일까요?
네, 유진기업, 네, 레, 네, 레미콘 어, 전문회사입니다.
유진기업, 네. 음.
그런데요, 유진기업 여러분들 수도권, 특히 서울 경기도권을 유심히 보시면요, 어, 길에서 레미콘 트럭을 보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 이제 제삼 신도시 건설 계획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엘에이치 노이즈도 있죠. 하지만 어, 정부는 원한대로 어, 수도권의 대규모 주택을 공급한다고 어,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렇다면은 자, 아파트를 지으면 어떤 게 필요한가요? 봉형강, 즉 철근이 필요하죠. 거기에 들어가는 또 뭐 콘크리트 필요하면은 레미콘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이 수도권에 아파트를 많이 공급하면 공급할수록 이 레미콘 쪽 매출은 당연히 올라가고 수요도 증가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수도권에서 레미콘 사업의 일 등 업체, 네, 유진기업입니다. 근데 이 유진기업이 워낙 돈이 많습니다. 아, 그리고 이 수도권에 공장을 보유하려면요, 어, 부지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수도권 땅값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수도권 지역에 열일곱 개의 레미콘, 네, 공장을 보유하고 이, 있습니다. 아, 거기에다가 이제 저탄소 레미콘 인증을 최다로 보유했고요. 또 어, 이번에 올해는 이제 레미콘 쪽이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탄탄한 자본력으로 여러 가지 엠앤에이를 시도를 하고 있는데, 에, 이 회사가 작년에 두산인프라코어도 엠앤에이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물론 이제 두산인프라코어를 인수하는 걸 실패를 했지만 이 유진기업이 과거에 하이마트도 보유했었습니다. 물론 하이마트도 잘 매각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어, 올해는 이제 유진기업이 이 탄탄한 자본력으로 엠앤에이를 또 어떤 기업들을 사냥을 할까 일단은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자, 그러면 이 유진기업이 수도권에 열일곱 개의 레미콘, 어, 이렇게 공장이나 회, 회사를 보유하고 있는데 제삼 신도시가 이 부천의 대장동 그 옆에 에, 인천의 계양구 쪽에 제삼 신도시가 들어오는데 거기에 부천 아이씨 주변에 레미콘 공장이 또 있습니다. 즉 제삼 신도시가 만들어지면은 가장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게 유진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차트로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한번 차트 한번 보시죠. 자, 이거는 월봉입니다. 자, 월봉상에서 가장 많이 상승했었던 이 자리가 이천십팔 년입니다. 어, 무려 만 원, 어, 만 구백오십 원까지 올랐었는데요. 자, 그러면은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 매출액입니다. 이천십팔 년 매출액이 그때 당시에 가장 높았는데 일조 사천오백십억 원, 네, 영업이익이 천삼백억. 그 이후에 매출은 정체되어 있고 영업이익은 꾸준하게 천삼백억을 거의 유지를 했습니다. 즉 실적의 변화가 없는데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걸 이제 일봉으로 바꾸겠습니다. 네, 일봉으로 바꿔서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최근에 이렇게 계단식으로 계속 많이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삼월 달에 조정을 보이고 다시 재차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천삼백 원을 지, 이, 단기 고점이었는데 예, 퀀텀 점프하면서 점프해서 지금 상승 추세는, 어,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올해 제삼 신도시 건설로 인해서 레미콘 실적 그리고 건자재 실적이 최-, 사상 최대로 기록할 전망입니다. 물론, 어, 실적이 좋아지니까 영업이익도 늘어나겠죠. 어, 결론적으로는 이천십팔 년에 만 원대까지 다시 한번 노릴 수 있는 그 시점이 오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레미콘, 건설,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런 건자재, 레미콘 회사들 관심 있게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손절가 네, 밑에 나와 있습니다. 오천백오십 원입니다. 그 부분 기억하시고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